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 캐릭터 백과사전입니다. 모두가 기다렸던 구월 이십이일 모바일 버전 출시와 동시에 대량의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습니다. 밸런스 패치뿐만 아니라 새로운 도구 삼 종도 추가되었는데요. 이러이러한 이유들로 현재 티어 리스트에 엄청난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사실 조금 더 지켜보고 수정된 티어 리스트를 전달드려야 하는 것이 맞으나 최근 많은 신규 유저 유입으로 인해 생방송 중 어떤 포켓몬이 좋아요? 라는 질문이 셀 수 없이 쏟아지는 관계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하루빨리 해소하고자 조금 빨리 티어 리스트를 가져왔습니다. 일본 내 최고의 랭커들이 플레이 및 분석을 통해 작성하는 티어 리스트이지만 아직 패치된 후 며칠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해당 티어 리스트는 조금 불안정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관심 없는데?
하지만 제가 살펴본 결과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으며 저 역시 실제 플레이를 하면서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꽤 많은 것으로 여겨져 여러분께 소개할 만하다고 판단, 바로 가지고 왔습니다. 저 나름대로의 티어 변경 이유에 대한 분석과 앞으로 랭크 게임을 지배할 새로운 포켓몬들에 대한 견해도 내용을 함께 다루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구월 사 주차 티어 리스트 분석 시작할까요?
어?
먼저 D등급 tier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익숙한 두 얼굴이 D등급에 속해 있습니다. 바로 한카리아스와 팬텀입니다. 사실 팬텀은 어떠한 상향 패치도 받지 않은 포켓몬이라 D등급이 당연합니다. 한카리아스의 경우 이번에 방어력과 특수방어력은 상향을 받았지만 특성이 너프를 당해버리는 바람에 여전히 D등급에 속하게 되었습니다. 한카리아스의 패시브 스킬인 까칠한 피부는 근거리 기술로 공격을 받으면 그 데미지 중 일부를 적에게 되받아치는 패시브 스킬인데 패치 전에는 발동 간격이 거의 상시 발동이었지만 이번 패치를 통해 약 이 초 정도의 쿨 타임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근거리 포켓몬끼리의 대결에서 무지성 맞다이를 칠 경우 오히려 더 약해지는 황당한 너프를 받아버렸습니다. 아마 방어력을 올려준 만큼 너무 강해지지 말라고 패시브 스킬을 너프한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방어력도 올려주고 스킬 쿨 타임도 줄여주고 기타 등등 더 버프해줘야 할 것 같은데 참으로 유감입니다. 어쨌든 한카리아스와 팬텀이 나란히 D등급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C등급에는 D등급에서 한 단계 올라온 가디안과 리자몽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디안은 구의 안경의 등장으로 그 가능성이 한 단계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레벨 육 이전에 화력이 거의 없다시피 해서 여전히 최약체인 포켓몬인 것은 맞지만 강력한 후반 딜링을 보유한 포켓몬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많은 유저들이 주목하고 있는 포켓몬이죠. 리자몽은 약간의 상향을 받았지만 C등급을 벗어나진 못하였습니다. 현재 데미지 인플레이션이 갑자기 생겨버린 일 점 이 버전인데 그 수혜자들에게 낄 정도로 강한 버프를 받은 건 아니라는 평가입니다. 아무쪼록 리자몽도 얼른 더 날아오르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B tier에는 괴력몬, 야도란, 잠만보가 속했습니다. 괴력몬은 별다른 밸런스 패치를 받은 포켓몬이 아니기 때문에 예전 tier 그대로를 유지하였고, 야도란과 잠만보는 각각 nerf를 어느 정도 받았기 때문에 tier가 내려왔습니다. 특히 잠만보는 하품 스킬의 큰 nerf로 인해 S tier에서 두 단계 내려왔고, 여러 포켓몬들이 갑자기 공격력이 올라버렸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왜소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예전 사 대 천왕 천상계 패왕일 시절이 갑자기 그리워지는군요. 그래도 여전히 초반 라인전 단계부터 적을 압박할 수 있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현재 너무 낮게 평가된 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A tier부터는 meta pick으로 손색이 없고 충분히 강력한 포켓몬이라고 평가받는 포켓몬들의 위치입니다. 이전 에스에스 tier였던 거북왕이 A tier까지 일단은 내려왔습니다. 중요한 이유로는 고속 스핀의 데미지 기대값이 많이 내려갔기 때문이고, 다른 포켓몬들의 공격력이 올라감과 동시에 예전만큼 야생 포켓몬 막타에 독보적으로 강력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물론 지금도 거북왕은 강력합니다만 체감상 확실히 데미지가 많이 내려간 상황이며 정글로 기용할 수 있는 포켓몬들이 갑자기 늘어났기 때문에 예전의 패왕색은 잃은 모습입니다. 알로라 나인테일은 여전히 A tier로 평가받을 만큼 안정적인 딜러입니다. 눈보라 스킬의 상향으로 새로운 스킬 트리의 알로라 나인테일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의구지는 S tier에서 한 단계 내려왔는데 아무래도 파도와 거센 파도 미사일 데미지 nerf가 체감이 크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못 쓸 정도는 아니니 안심하고 선택해도 되는 포켓몬입니다. 다이빙 스킬의 buff로 인해 새로운 스타일의 의구지가 등장할지도 모르죠. 해피너스와 백수모카는 팀에 있으면 아주 든든한 서포터 포켓몬들로서 A tier 자리를 안정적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지난 tier list에서 C tier에 속했던 파이어로가 이번에 A tier까지 올라왔습니다. 파이어로의 buff는 일단 저도 매우 만족스러운데요. 스피드형 포켓몬들은 대부분 공격력이 매우 높은데 덕분에 예리한 손톱이라는 새로운 도구와 매우 궁합이 좋습니다. 그 수혜자 중 하나가 바로 파이어로이며 실제로 현재 정글에서 다시 기용돼도 좋은 활약이 기대될 정도로 강해졌습니다. 유나이트 기술의 cool time도 크게 줄어들어 다양한 변수를 창출할 수 있게 되었으며, 안 그래도 야생 포켓몬 막타에 강력한 포켓몬이었는데 이번에 공격력 buff로 인해 그 능력이 한층 더 강해졌습니다. 충분히 S tier까지 갈 수 있는 포켓몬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다음은 S tier 포켓몬들, 즉 현재 meta에서 매우 강력한 활약을 할 수 있는 포켓몬들입니다. 제라오라는 스피드형 포켓몬의 대장으로 여전히 강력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번에 와일드볼트 스킬이 상향되었기 때문에 실제 게임에서 와일드볼트를 채용하는 제라오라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carry형 포켓몬으로서 강력한 유나이트 기술을 토대로 한타에서도 큰 활약을 할 수 있는 포켓몬이죠. 현재 모바일로 유나이트를 시작한 유저들도 퀘스트만 달성하면 누구나 얻을 수 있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다들 제라오라 획득하시길 바랍니다. 스위치 유저들은 대부분 이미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되네요. 푸크린은 에스에스 tier에서 한 단계 내려와 S tier에 자리 잡았습니다. 현재 버그로 인해 노래하기가 정상적으로 너프를 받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여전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딜 기술 대부분이 너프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워낙 강했던 게 그냥 보통으로 강한 정도로 내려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노래하기의 너프가 정상적으로 이루어지는 hotfix 패치가 진행된다면 추가적인 티어 변동이 있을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에이스번은 큰 버프로 인해 이번 패치의 최대 수혜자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S tier에 충분히 어울리는 능력으로 돌아왔습니다. 다만 초반에 약한 모습은 그대로이기 때문에 사용에 유의하셔야 합니다. 에이스번 역시 예리한 손톱과 은근 잘 어울리고 또 화염볼의 큰 상향으로 안정적으로 딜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기존의 에이스번을 사용하시던 유저분들에게는 희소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태클이라는 도주 스킬 덕분에 맹공 덤벨도 채용할 수 있어서 다양한 도구 테스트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포켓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임맨은 배리어 상향과 가드 swap 버그 수정으로 인해 지금까지도 강했지만 그 가능성이 더욱 더 열린 포켓몬입니다. 아마 현재 메타에서 더 활약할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어 티어가 오른 것으로 보여지며 모바일 조작 방법 특성상 배리어를 더욱더 쉽게 쓸 수 있기에 그 가능성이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염동력의 딜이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처럼 체력이 약한 포켓몬들이 득세하는 메타에 적팀 딜러를 한방에 빈사 상태로 만들 수 있는 마임맨은 덩달아 같이 고평가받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항상 딜러로서 뭔가 애매한 포지션이었던 피카츄가 이번에 떡상하게 되었습니다. 무려 S tier 평가를 받게 되었는데 새로운 도구인 구애안경과 궁합이 매우 잘 받는 포켓몬이고 실제로도 화력이 대폭 올라갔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피카츄를 괴롭히던 잠만보와 거북왕 같은 포켓몬들의 기세가 한풀 꺾인 것도 한몫합니다. 확실히 예전보다 활약하기 좋아졌으며 과거의 거북왕 포지션과 비슷하게 활약할 수 있는 현재의 이상해꽃을 높은 화력과 씨씨기로 묶을 수 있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현재의 평가가 결코 거품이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거북왕이 고속 스핀으로 다가오면 속수무책 당할 수밖에 없는 피카츄였지만 이상해꽃이 꽃잎 댄스로 다가오면 볼트 태클로 한번 묶어서 팀원들이 화력을 쏟아부을 수 있게 해주기도 하지요. 다음 S tier는 앱솔입니다. 플레이 난이도가 어려운 대표적인 포켓몬이자 높은 화력, 낮은 체력의 대표격 포켓몬스터입니다. 이번에 버프된 내용을 보면 사실 별거 없는 것 같지만 예리한 손톱과 초점 렌즈를 채택할 시 엄청난 화력을 뿜어낼 수 있어서 단번에 티어가 급상승하였습니다. 유의할 것은 예리한 손톱, 초점 렌즈 둘 다 레벨 이십은 되어야 어느 정도 강력함이 체감되며 실제로 도구 의존도가 높은 포켓몬이기 때문에 반드시 두 도구를 채택해서 활약하도록 합시다. 같이 버프를 받은 파이어로보다 평가가 좋은 이유는 아무래도 높은 회심률 때문입니다.
앱솔은 전체 포켓몬 중 치명타가 제일 잘 뜨는 포켓몬으로 일 대일 대결에서 강력하며 기습에 유리합니다. 체력이 약한 포켓몬들은 자기보다 높은 레벨의 앱솔에게 일방적으로 학살당할 수밖에 없죠. 확실히 앱솔은 현재 매우 강력한 포켓몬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도 사실 티어 분석을 하면서 속으로 참 어이없기도 하였는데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 최약체 중 하나였는데 도구 하나의 등장으로 이렇게 고평가받게 된 것을 보면 신기하기도 합니다. 초반부터 활약하기 위해서는 정글로 가야 하기 때문에 파이어로, 제라오라와 함께 다시금 정글러 포켓몬으로 활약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S티어 포켓몬은 개굴닌자입니다. 큰 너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개굴닌자를 사용하는 유저들의 수준이 올라가서인지 좀처럼 티어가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림자 분신술의 간접 상향도 있었고 거대 물수리검 스킬의 상향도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메타 픽으로 부족하지 않다는 평가입니다. 하지만 체력적으로 많은 너프를 받았기 때문에 좀 더 세심한 컨트롤이 필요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다음은 에스에스 tier, 즉 명실상부한 오피 포켓몬들입니다. 먼저 첫 번째 에스에스 tier 포켓몬은 루카리오입니다. 루카리오는 이번 패치를 통해 주력 기술 중 하나였던 그로우 펀치가 큰 너프를 받았지만 대체 스킬인 신속을 사용한다면 전혀 너프 체감이 되지 않는 포켓몬입니다. 삼 라인 중 어딜 가도 부족함이 없으며 새로운 도구인 예리한 손톱과도 궁합이 잘 맞습니다. 신속 사용 시 예전만큼 강력한 막타 능력을 가질 수는 없지만 예리한 손톱과 신속을 함께 사용할 경우 높은 화력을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래도 상위 랭커들 사이에서 맹공 덤벨 신속으로 고화력 루카리오가 유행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 선택지가 하나 더 늘어난 셈입니다. 무엇보다 상단 라인에서 맹공 덤벨 루카리오를 마땅히 효율적으로 막을 수 있는 포켓몬도 적을 뿐더러 루카리오의 천적이었던 잠만보의 약세로 인해 현재 루카리오를 막을 수 있는 포켓몬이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나름 큰 너프를 먹었지만 애초에 양손잡이였던 루카리오이기 때문에 왼손이 묶여도 오른손으로 더 세게 때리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당분간 랭크 게임에서 루카리오는 계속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에스에스 tier의 다른 한 자리는 이상해꽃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놀랍게도 이번 버프를 통해 정글 기용이 가능해졌습니다. 예전 거북왕과 비슷한 역할로 사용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뛰어난 막타 능력을 자랑하며 원래 강력하던 솔라빔도 그대로 강력합니다. 이상해꽃은 원체 체력이 약한 포켓몬이지만 기가 드레인과 꽃잎 댄스 채택 시 약 사십 퍼센트의 데미지 경감과 더불어 피격 대상 한 마리마다 늘어나는 체력 회복으로 인해 최전선에서도 활약할 수 있는 강력한 포켓몬이 되었습니다. 꽃잎 댄스의 쿨 타임이 구 초로 줄었기 때문에 약 팔 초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는 구의 안경, 칠 초의 쿨 타임을 가지고 있는 기가드레인과 동시에 사용할 수 있으며 조금만 연습한다면 꽃잎 댄스 플러스 기가드레인 플러스 구의 안경 사용을 끊임없이 발동함으로 억소리 나는 유지력과 화력을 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스피드도 빨라져서 도주도 잘하고 추노도 잘합니다. 현재 이상해꽃은 명실상부한 에스에스 tier 등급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렇다고 이상해꽃이 아주 약점이 없는 것은 아니죠. 거북왕과는 다르게 방해 무시 효과 스킬이 없기 때문에 씨씨에 취약하고 맷집이 약한 것은 여전하기 때문에 순간 고화력에도 쉽게 당한다는 약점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딜링과 범용성, 뛰어난 막타 능력으로 인해 언제 선택해도 강력한 활약을 할 수 있는 포켓몬이니 안심하고 선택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버그 티어 암펠리스입니다. 현재 버그 티어의 위력은 가히 에스에스 tier에 필적하기에 따로 다루게 되었습니다. 버그 발동 조건을 정확하게 알아내었지만 유튜버라는 제 포지션 때문에 자칫 많은 분들이 악용할 수 있기에 자세한 버그 사용 방법은 다루지 않겠습니다. 현재 유나이트 기술 게이지를 비정상적으로 많이 올릴 수 있는 버그가 있으며 실제로 일 포인트에 골만 넣어도 단번에 유나이트 기술 게이지를 오십 퍼센트 이상 채울 수 있습니다. 버그 발동 조건도 어려운 편이 아니라 만약 버그를 마음먹고 악용한다면 현재 게임에서 암펠리스를 막을 수 있는 포켓몬이 없습니다. 이론적으로 십 초 안팎마다 유나이트 기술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루빨리 hotfix 패치가 이루어지길 바랄 뿐입니다. 오늘의 티어 분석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밸런스 패치는 일부 버그도 동반했지만 그래도 그동안 약세였던 스피드형 포켓몬들이 활약할 수 있는 메타를 만들어주는 패치였다고 생각합니다. 새로운 도구들의 등장으로 재평가받는 포켓몬들도 생겨 개인적으로 무척 즐겁습니다. 오늘 다룬 티어 리스트는 다음 주에 바로 변경될 수 있을 정도로 현재 많은 포켓몬들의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 티어 리스트가 분명 초보분들이 포켓몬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채널에 유용하고 재미있는 영상을 자주 올리고 있으니 자주 찾아와 주세요. 생방송에서는 다양한 이벤트 매치들과 시청자 참여 게임도 진행하고 있으니 생방송도 놀러와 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